우리 지금 두 시 삼십 분째
안녕하세요. 푸름입니다. 푸름입니다. 오늘 액괴 만지기
녹화 중입니다.
이렇게 만들기.
입니다. 아, 만, 아, 만지기를 만들기인데.
<laughs>
자, 아직이요.
이거 뽑아?
가위가위보로 정하죠.
안 내면 진다.
내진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씨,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아.
일, 이, 삼. 제가 이 등.
저는 삼 등.
저는 일 등입니다.
아, 나 진짜.
자, 먼저 뽑으세요. 빵 나오면 다시 아닙니다.
빨리 뽑아라.
뽑으세요. 뽑으세요.
액괴.
액괴.
빵 나오면 뭔데?
어, 뽑지 못하면.
액괴입니다, 저는. 헤헤. 네헤헤.
자, 물풀. 물풀 가지고 가고요.
액괴.
네, 가져가세요.
액괴로만, 액괴로만 만드는 거예요?
네.
에?
어, 너무하잖아.
소다. 소다를 가져올게요.
소다는 당연히 준비물이고 물풀만으로 액괴를 만든다니.
물풀만은 할 수 있어. 나 물풀만은 했어.
풀칠처럼 돼.
나 물풀이 제일 좋아하는데.
액체괴물이 좋아. 자, 그렇다면 전 이제 한번 액체괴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전 푸른이의
푸르는 진짜 소다 가지러 갔어. 야, 이제부터 내 유튜브 할까?
푸른이의 전,
내가 차지할까?
전 푸른이의 친구입니다.
야, 조용히 입 다물어라.
핸드크림 넣어도 좋을 것 같은데. 뭐 할까요? 이 정도를 녹여.
응. 아, 푸른 데 좋.
근데 소다 없이 해도 돼?
없이 돼. 안 됐는데?
아, 그래. 아니, 만약 녹거나 그러면 어떡해.
잠깐 한 번만 더 뽑아볼게.
한 번씩.
소다! 소다.
소다.
소다를 가지고 왔어요.
Yes, sir. 자, 이제 물을 한 스푼씩 섞어줍시다.
자, 일단은 밑에 놓겠습니다.
휴지통이. 화면은 안 보이시겠지만.
자, 일단 누가 뽑을, 아, 다시 뽑으세요.
아!
한 개 더.
이거 핑크. 물풀.
물풀.
아, 부러워.
가,
오, 운 개 좋아요.
액, 나 그건 인간적으로 아니다.
액괴.
나 두 갠데.
아, 그럼 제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물풀인가?
퐁당 말랑 쫀득질겅.
물풀. 같이 쓰시요. 제가 세 개는 했거든요. 자, 그다음.
됐어.
끝입니다. 자, 일단은 실시간에서 봐요.